안녕하세요. 혹시 알바 자리 있나요?
안 뽑아요. 그러니 당장 나가세요.
제발 저를 좀 뽑아주세요. 당장 돈이 급해서 부탁이에요.
이게 누구야, 자경이. 자경이 맞구나. 내가 어릴 때 이사간 이후로 우리 몇 년 만에 보는 거지. 요즘 어떻게 지내? 물 좀 마셔.
사무실 굉장히 좋다. 돈 많이 버나봐.
그건 그렇고 요즘 어떻게 지내냐니까.
부모님도 돌아가시고 직장도 잃고 나 요즘 너무 힘들어. 지금은 알바로 겨우 입에 풀칠하고 있어.
이런 그랬구나.
아, 여보세요.
월세가 벌써 3개월치나 밀렸어. 더는 못 봐주겠네. 오늘까지 밀린 월세 안 내면 짐 다 뺄 거니까 알아서 해.
며칠만 더 기다려주신다고 하지 않았나요?
이런 집 문제가 있구나. 그럼 당분간 우리 집으로 와서 같이 살래? 우리 집이 생각보다 넓어서.
정말?
그럼 그럼.
염치 없지만 당분간 신세 좀 질게.
우리 사이에 무슨 그런 말을. 우리 어릴 때 너희 부모님이 나한테 얼마나 잘해주셨는데.
아, 혹시 그럼 부탁하는 김에 잘 나가는 친구 덕 좀 보자. 나한테 일자리 하나 소개해줄 수 있어? 알바 말고 정규직 자리로?
그래 그래. 마침 내 남친네 팀에서 여직원을 한 명 더 뽑아야 한다던데. 내가 추천해줄게. 소개할게. 내 절친 자경이야. 이 사람은 내 남친 만수야.
안녕하세요.
만수야, 너 직원 뽑고 있잖아. 자경이 어때?
누구? 전에 뭐 했어요?
알바요.
알바요, 참네.
자경이 어릴 때 공부 잘했어. 한번 써봐.
그래, 네 부탁이니.
너는 뭐가 잘나서 이렇게 다 가졌어? 다 가지고 있네? 불공평해. 아, 너희들 미선이 어떻게 팀장이 된 줄 알아? 이사장과 관계가 보통이 아니야.
그런데 미선이한테 남자친구가 있지 않나? 우리 회사 장 팀장 맞지?
그래, 그런 말 함부로 하면 안 돼.
나랑 모든 걸 공유하는 절친인데 내가 모르겠어? 지금 우린 같은 집에서 살고 있다고. 미선이 능력으로 어떻게 나이도 젊은데 벌써 팀장이 되었겠어. 아, 미선 팀장 자리 정말 좋네.
자경아, 얼른 일어나. 미선 팀장이 와서 보면 어쩌려고.
뭐가 무서워. 내가 미선이랑 절친인데. 이깟 의자에 좀 앉으면 어때서? 와, 이 옷 너무 이쁘다. 이거 너무 맘에 들어. 짜잔.
팀장님.
자경아, 뭐 하는 거야?
아무것도 안 했어. 왜 이렇게 일찍 왔어?
누가 너보고 내 사무실에 마음대로 들어오라고 했어. 내 옷까지 몰래 입고 전에 집에 있던 비싼 화장품도 너가 몰래 쓴 거지?
에이, 미선아. 우린 모든 걸 함께하는 절친이잖아. 너도 알잖아. 그동안 내가 너무 어렵게 지내왔다는 거. 그래서 좋은 거 보면 나도 눈이 돌아가는 걸 어떻게 해. 너 그렇게 쪼잔하게 굴 거야.
쪼잔해? 절친 사이라도 사람이 기본 탑재된 매너라는 게 있는데 당장 내 옷 벗어서 제자리에 둬.
누가 탐낸다고. 뭐 명품 옷도 아니구만. 더러워서 진짜. 자, 내가 오늘 한턱 크게 쏘는 거니? 부족하면 더 시켜.
자경아, 이 레스토랑 넌 맘에 든다. 무리하는 거 아니야?
무슨 소리야? 지금 자경이가 제일 잘 나가는데 이 정도야 싸도 괜찮지?
그래 그래, 나 잘 나간다. 맘껏 먹어. 나 회사 법카 한도도 높아.
너무 멋져.
누가 너보고 회사 돈으로 친구들 접대하라고 했어?
후속편을 구독, 좋아요, 댓글로 응원해주세요.